안녕하십니까, 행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특정 vertex를 축 중심으로 만들기 만드는 방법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샘플을 준비해 놨는데 어, 제가 의도하는 바는 어, 예를 들어서 여기 축이 중심이 여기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 이게 원기둥의 사분의 일이래, 사분의 일이에요. 그래서 요거 켜고 Shift 누르고 이렇게 요걸로 돌리면은 이렇게 딱 세 번 돌리면 이제 원기둥이 완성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요렇게 항상 평화롭게 되면 좋겠으나 문제는 뭐냐 하면, 만약에 여러분들 작업하다 보면 이제 이렇게 축이 딴 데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 요 상태에서 한번 돌려볼게요. 그러면 Shift 누르고 돌리면 이렇게 됩니다. 그럼 원기둥이 안 되겠죠. 그럼 원기둥이 되려면 이제 이 지금 이 축이, 축 중심이 요 vertex, 어, 요 점 있죠. 요 점. 요 점에 붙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축 중심을 저기로 옮기는 방법을 한번 알아볼게요. 자, 우선 제가 한 번도 마, 아, 한 번쯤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있죠. Hierarchy. <clears throat> 요쪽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여기가 축을 바꾸는 곳입니다. 여기서 제일 위에 거 골라줍니다. 그 다음에 뭐 요런 것도 나오죠. Center to Object 하면 이렇게 딱 중간으로 가는 겁니다. 요거는 많이 쓰죠. 한 번씩 저 그 축이 영 택도 아니게 이렇게 멀리 있어가지고 또 요럴 때는 어떻느냐, 막 이렇게 막 작업하다가 뭐 나 조금만 돌리고 싶은데 이렇게 이렇게 돌고 막 이러는 경우가 생기죠. 그럴 때 이제 보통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막 하면 또 간단하니까 이렇게 많이 하는데, 요 이번 시간에는 vertex에 갖다 붙여 보겠습니다. 어, 이 상태에서 지금은 축이 변형되는 거예요. 그 오브젝트를 변형시키는 게 아니고 축이 변형되는 상태거든요, 이게. 그래서 무브로 이렇게 가면은 축을 움직일 수가 있어요. 한번 볼까요? 자, 요렇게 얼추 맞죠? 근데 또 확대해 보면 또 빗나갑니다. 그럼 또 이렇게 하면 되죠. 또 확대해 보면 또 빗나갑니다. 그래서 이 점에 딱 완전히 밀, 밀착을 시켜야 되는데, 이럴 때는 이제 요거 있죠. Snap Toggles, 요거를 활용해 줘야 됩니다. 일단 이걸 켜요. 그럼 이거는 이제 기본적으로는 grid에 맞게 돼 있거든요. 요게 grid입니다. 요거 요, 요, 요거 있지 않습니까? 요거 요게 grid거든요. 모눈. 그러니까 요쪽에 딱, 딱 달라붙게 돼 있는데, 우리는 이제 점에 달라붙어야 되는데, 어? 점에 안 달라붙었죠. 뭔가 딱 맞는 듯이 하더만 안 달라붙었죠. 이럴 때는 이제 vertex에 체크를 해 주셔야 돼요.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시면 어, vertex 돼 있네요. 왜, 왜 안 붙지? 자, 더 가까이 가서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차, 아, 붙죠. 딱 중간에 붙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 끄면 지금 축이 이걸로 이동이 돼 있는 상태예요. 요거는 끌게요. 자, 그러면 다시 요 rotate로 shift 누르고 이렇게 돌려보시면 축이 딱 이쪽으로 간 게 보이시죠? 그래서 세 개 누르면 이렇게 원기둥 이 완성됐습니다. 제가 요거 하는 이유는 이제 그 술통, 다음번에 술통을 만들 건데 술통에서 사분의 일만 이제 작업을 한 다음에 이렇게 삥 돌릴 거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것뿐만 아니고 여러분들 만약에 그 특히나 뭐 좌우 대칭의 뭐를 만들 때 있잖아요. 예를 들면 사람 얼굴을 만든다 하면 어 이게 사람 얼굴이 사, 사람 얼굴 반쪽이에요. 그럼 이제 보시면 여러분 반쪽만 만들어서 반쪽 합칠라 하는데 축은 여기 있지 않습니까? 그럼 축을 뭐 요런 데로 갖다 붙인 다음에 좌우 이렇게 하면 이렇게 양쪽으로 다 갖다 붙겠죠. 어, 그럴 때를 대비해서 어, 이 방법을 알아두셔야, 특히나 캐릭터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이 방법을 알아두셔야 이제 좌우 대칭 할 때 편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vertex를 축의 중심으로 하는 방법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